안녕하세요. 자전거 맛집의 캡틴 트위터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코로나니까 이렇게 마스크 쓰고 하는 게 어울리겠죠. 음, 상당히 불편한 시간들의 연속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려우신데 또 코로나 때문에 또 호황을 보는 그런 업종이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는 게 있으면 내려가는 게 있고, 내려가는 게 있으면 또 올라가는 게 있고, 이렇게 경제가 좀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 상황에서는 올라가신 분들보다 내려가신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분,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하루하루 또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는 코로나고 어렵더라도 또, 또 열심히 살아야 되고, 또 대한민국 저력이 있으니까 이 어려운 시기 꼭 이겨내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또 제 앞에 있는 자전거는 또 한 대의 gravel 바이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위터에서 이렇게 gravel이 두 종류가 출시됐습니다. 그래서 요 앞전에 그 드랍 bar 형태의 로드 자전거, 이런 형태의 gravel 바이크를 소개를 해드렸고, 이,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일자바, 평바로 다 된, 어, gravel 바이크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전거의 정식 명칭은 팬톰 그래블, 어, 평바 되겠습니다. 팬톰 그래블, 팬톰 그래블 평바. 자, 그리고 구동계는 스램의 아펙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gravel 바이크 형태의 프레임이고요. 어, 티 구백 그 카본 등급으로 다 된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티 구백이면 상당히 높은 하이 클래스의, 어, 카본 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컨트리 형태의, 어, 또 프레임이고, 또 이제 이 프레임을 만드는, 카본 가지고 만드는 이피에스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은 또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이너 케이블 방식입니다. 핸들바 셋은 요 지금 평바라고 하기도 하고 일자바라고도 합니다. 요 핸들바는 지금 트위터사의 알루미늄 알로이로 되어 있고요. 어, 삼십일 점 팔에 어, 육백팔십 밀리미터, 기장이 육백팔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템은 구십 밀리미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Seat post 또한, 어, 같은 트위터사의 알루미늄 alloy이고요. 얘는 삼십일 점 육의 기장, 그러니까 전체 길이가 삼백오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포크는, 어, 카본이죠? 어, 카본, high module 카본. 그래서 높은 등급의 카본으로 적용했다고 제원표상에 나와 있는데 등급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high module 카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백 씨를 낄 수 있는, 어, 그런 방식이고, 어, axle은 true axle 방식이고 십이에 백 밀리미터짜리가 끼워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헤드셋 이 부분이죠. 요 뭐 계속 뭐 같은 방식이에요. 그래서 트위터 알루미늄 alloy고요. 씨엔씨 가공돼 있고, 어, 실 베어링 아까 말씀드렸죠. 사십사에 오십이 밀리미터짜리 이렇게 두 개가 베어링이 껴져 있습니다. 변속 레바, 어, 스램의 아펙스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단이고요. 어, 요 변속 레바의 그 정확한 이름은 하이웨이 리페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변속기, 저 derailleur 얘기하는 것. 어, 요것 또한 슬램 아펙스고요. 어, 크랭크는 음, 스램 아펙스로 다 되어 있고 사십사 티, 앞에 크랭크의 T수가 사십사 티고요. 어, sprocket 또한 스램 아펙스이지만 십일에 사십이 티짜리, 그러니까 front 사십사 티, rear 십일에 사십이 티짜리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체인 또한 슬램 아펙스 십일 단용 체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어, 보면 레트로스펙사의 그 로드 자전거에 달려져 있는 레트로스펙사의 그 케이블 방식 유압 디스크 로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는 프로플로팅사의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디스크 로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허브 레트로스펙사입니다. 허브, 허브도 레트로스펙사고, 어, 허브는 알루미늄 alloy고요. 어, 포 베어링이고 앞쪽이 스무 개 홀이 뚫려져 있습니다. 스포크 걸어주는 게. 그리고 리어 쪽은 스물네 개 홀이 뚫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through axle 요, 요, 요 구간은, 어, 앞이 십이에 백 밀리미터, 리어 쪽, 뒷바퀴 쪽은 십이에 백사십이 밀리미터짜리가 장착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허브는. 그리고 림은 이제 레트로스펙사의 알루미늄 림이고요. 어, 알루미늄 번호는 칠천오 번으로 다 제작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칠천오 번, 칠천오 번대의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있는 그런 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폭은 이제 십구 밀리미터가 나오고요. 높이는 삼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칠백 씨 타이어 장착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타이어는 이노바 프로 칠백에 사십 씨, 칠백에 사십 씨짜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물론 살색무늬 박힌 스킨 컬러 엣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은 이런 케이블들, 재그 와이어사의 어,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전거 지금, 어, 무게는 지금 구 점 팔 킬로그램 나오고요. 가격은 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어, 백사십구만 원에, 어, 그래블 바이크 팬텀 슬램 아펙스 구동계 장착되어 있고 일자바입니다. 가격 백사십구만 원이고요. 어, 색상은 제 앞에 있는 게 블랙 옐로우 사십팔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블랙 옐로우가 있고 또 실버가 있고 시멘트 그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계통이 하나 있고 은색 계통이 하나 있고 약간 그 그레이 쪽에 가까운 그런 이제 그레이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정식적으로다는 시멘트 그레이 하나 있고 실버 하나 있고 제 앞에 있는 블랙 옐로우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블랙 옐로우, 블랙 골드 뭐 이런 색깔로 다 보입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는 사십육, 사십팔, 오십, 오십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한 키가 한 일 미터 육십서부터 어, 한 일 미터 한 팔십오까지 이렇게 타실 수 있게 다양한 사이즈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흔히들 이제 그래블, 그래블 바이크를 많이 또 찾으시고 문의도 주셨는데, 이렇게 갑자기 이제 두 종류의 그 그래블 바이크가 트위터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약간 이제 로드용 자전거형에 가까운 그래블 바이크고, 얘는 엠티비에 가까운 그런 형태의 gravel 바이크입니다. 그래서 어, 용도에 맞게끔 잘 선택하셔서, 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러한 거에 대해서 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안내를 드리고 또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건 타는 이제 성향에 따라서 틀려지니까는요. 자, 아무쪼록 이제 또 이쁜 이렇게 그래블 바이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자전거 선택하시는데, 어, 고민의 시간만 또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엠티비를 타냐, 로드를 타냐, 그래블 타, 타냐, 이렇게 또 한 가지의 또 짐이 또 늘어났습니다. 음, 하여튼간 잘 이렇게 선택들 하셔서, 초이스를 하셔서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그러한 이쁜 자전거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덧붙이자면, 하여튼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상하게 또 저를 또 이뻐라 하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이렇게 전화 통화하시다 보면 이렇게 살갑게 또 반겨주시고 또 매장에서도 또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복에 겨운 놈 같습니다. 아무쪼록 그 여러분들한테 실수하지 않는, 누가 되지 않는 그러한 이렇게 자전거 샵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면서 겸허한 자세로, 낮은 자세로 어, 항상 손님에게 봉사하고 이러한 샵이 되도록, 또 한 사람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고 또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부족함이 많은 저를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시는 여러분들 항상 늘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어, 즐거운 라이딩 생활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미 물러가겠습니다. 자전거 실측은 잠시 뒤에 나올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트위터사의 그 지금 그래블 바이크 슬램 아펙스 평바 요 모델의 또 무게를 또 달아보겠습니다. 제발 가볍길 간절히 기, 기도하겠습니다. 구 점 칠오 나옵니다. 아까 구 점 팔 킬로그램인데 얘는 조금 이제 제원표보다 그래서 조금 가벼워서 조금 낫네요. 이 자전거의 사이즈는 사십팔 사이즈, 스램 아펙스 평바 그래블 바이크 팬텀입니다. 자, 무게 구 점 칠오 나오고요. 또 여과 없이 흔들리지만, 자, 이렇게 또 라쳇 소리 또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이제 저는 이만 또 물러나겠습니다. 항상 저희 자전거 맛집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